영하 칠십일 점 이 도. 여러분들은 영하 칠십일 점 이 도인 그런 곳에서도 사람이 살 수 있다는 사실을 상상이라도 해보셨습니까? 세계에서 사람이 살고 있는 가장 추운 마을은 바로 러시아의 오미야콘이라고 합니다. 한두 가지 의문을 가지게 됩니다. 다른 곳으로, 그러니까 따뜻한 다른 곳으로 가서 살지, 에, 왜 하필이면 이처럼 추운 곳에서 생고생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을까요? 또한 무엇을 먹고 살아갈까요? 이러한 의문이 생기는 겁니다. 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미야콘, 그 뜻은 얼지 않은 물이라고 합니다. 영하 칠십일 도가 되는 곳에서 물이 얼지 않다니, 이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입니까? 그 이유가 있습니다. 온천수가 흐르기 때문에 영하 오십 도 정도 되는 추위에서도 강물은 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다행한 일입니다. 여러분들은 오미야콘이라고 하는 곳이 러시아에 있다는데 과연 러시아 어디쯤에 붙어 있는지 궁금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모스크바에서 자그마치 오천이백구십팔 점 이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있는 작은 마을입니다. 여러분, 서울과 부산 간의 거리가 얼만지 혹시 아십니까? 삼백이십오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하죠. 이를 비교해보면 오미야콘이 모스크바에서 얼마나 멀리 떨어져 있는지를 대략이나마 짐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미야콘 인구는 과연 얼마나 될까요? 이천십일 년도에는 약 오백 명 정도 있는데 지금은 천여 명이 된다고 합니다. 그야말로 작은 마을인 것입니다. 천구백이십육 년 일월 이십육일 섭씨 영하 칠십일 점 이 도를 기록한 적이 있습니다. 이처럼 추운 곳에 사람이 살 수 있다는 것은 참으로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영하 오십 도 이하가 되었을 적에야 아, 추위를 느낀다고 말합니다.
Ну, здесь холодно, но ветров не бывает, поэтому так не ощущается. сорок пять, ну, это тепло.
Это тепло. Мгм. А прохладно это для вас сколько?
Это уже минус пятьдесят шесть и дальше.
А вы превращаетесь в быка или у вас
인간이 추위에 강하다고 해서 더위에도 강한 것은 아닌가 봅니다. 오미야콘 마을 사람들은 추위에는 강한데 더위에는 약하다고 하니 말입니다. 여름인 육, 칠, 팔월에는 온도가 올라가기 마련인데 영상 이십이 도씨만 되어도 폭염주의보를 발령하고 이십육 도씨가 넘을 경우 폭염경보를 발령한다고 합니다.
이 경우 모든 학교에 휴교령이 내려지며 이십구 도씨가 넘으면 바깥 출입 전면 통제가 발령됩니다. 따라서 여름철 무더위는 모기떼가 극성을 부리기도 한다고 하지요. 일월 평균 기온이 영하 사십오 점 칠 도가 되는 오미야콘. 사람도 사람이지만 이곳에 살고 있는 동물들은 또 어떻게 살아가고 있을까요? 사람을 제외하고 동물들이 이곳에 살기나 하는지 궁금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다른 곳에서는 볼 수 없는 참으로 귀여운 특이한 모습의 망아지들이 이곳에서 살고 있습니다. 이들은 또 왜 다른 곳으로 가지 않고 마치 운명이라도 되는 양 이토록 추운 동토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일까요? 더군다나 온 세상이 다 얼어붙는 겨울철, 먹을 거리도 없는 곳에서 말입니다. 다행히도 이들은 추운 겨울 동안 자기들이 스스로 자급자족하며 살아간다고 합니다. 망아지 똥이 요긴하게 사용된다고 하는군요. 퇴비로, 그리고 모기약으로, 그리고 또 동상처럼 어떤 형상을 만드는 일에 쓰인다고 합니다. 마을 사람들이 제대로 걷어먹이지도 못하는데 똥을 기다린다고 하니 염치없는 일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어디를 가나 살아있는 목숨은 먹어야 생명을 유지할 수가 있는 법이죠. 오미야콘 사람들은 무엇을 먹고 살아갈까요? 말이나 사슴 등의 간이나 내장과 자연 냉동된 생고기와 물고기가 주식이라고 합니다. 익혀서 먹는 것보다 생으로 먹는 것이 더 맛이 좋다고 합니다. 이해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Четыре скрыли.
Вот это сырая э, печень жеребенка. Это, значит, э, очень полезно для здоровья. Здесь очень, в общем, кладезь всех аминокислот, там железа, всех там ферментов. И, значит, раньше у якутов э, не было никаких там овощей, там БАДов, витаминов. И вот, э, скажем, вот сырое мясо э, жеребят, э, замороженное, да, и вот сырая печень тоже замороженная, это вот как был источник, э, ну, поступления э, витаминов. И вот это называется якутский шоколад. Печень жеребенка.
В сыром больше витаминов?
Да, да.
Мгм.
И вот, скажем, раньше а, очень э, часто люди страдали от цинги, и у них там выпадали зубы, они умирали. И вот именно якуты спасались э, от цинги поеданием э, сырой жеребятины, сырой, сырой печени и сырого мяса. Мне очень вкусно.
Так вкуснее, чем вареное?
Она так вкуснее. В том-то, в том-то дело, что вкуснее, она это.
Попробуй сама.
Попробуй-ка. Это, с Испании сюда один, типа как Андрея Малахова этот, этот приезжал, крутой этот, журналист там испанский сюда. Это.
Very famous um, uh, Spanish journalist.
It doesn't have any taste.
That came here.
Yeah.
Uh, it's like a lot of fat.
И еще он там на старой базе был, это девяносто, после девяносто второго года. Он
I think that I don't like it because of the thought that I'm eating the raw meat, but indeed it just
I'm gonna try also. Vale, vamos a probarlo.
tastes like fat and salt. Okay, I thought it would be much worse. Строган. Правильно делаю?
Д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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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да.
А надо в одну точку долбить?
Угу. Вокруг. Еще, еще.
Есть!
Ostavljen je mamac tokom noći.
외부 사람들은 질문을 던집니다. 일월 평균 영하 오십 도를 오가는 추운 곳에 왜 사느냐고 말입니다. 그들의 답변이 참으로 놀랍습니다. 신선한 공기와 경치가 너무 좋다는 것이 그들의 답변입니다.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갈 생각이 없다는 것입니다. 마을 사람들의 믿음도 독특한 면이 있습니다. 자연을 사랑하며 생물과 무생물을 가리지 않고 자연의 모든 것에 영혼이 있다고 믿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자연에게 음식을 바칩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현재 세계 칠십여 개국 사람들이 오미야콘을 방문하는데 그들에게 방문 인증서를 기념으로 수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중에서도 한번 가보고 싶어하는 분이 분명 계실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하기로 하지요. 감사합니다. Aramola TV 배진용이었습니다.